조금 어렵다고 들었는데
중학교 때 수능 영어를 풀었었거든요.
그래도 뭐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때는 딱 1등급 나왔죠.
그래도 재외국민인데
영어로 말해 그러면 그러다가 막 다 엄청 다 틀리면 모르겠는데요.
그니까
<laughs> 그래, 저 사람 뭐야?
재외국민 네.
<laughs> 진짜 약간
아까 했던 말 취소해야 될 것
음,
치사해.
같은데.
수능 안 쳐보셨죠?
네.
한 번도.
원래 한국 수험생들은 한 문제당 거의 1분? 1분씩 이렇게 풀어요. 1분 20초 안에 풀 수 있겠어요?
네, 도전.
아니면 시간을 좀 더 드릴까요?
아, 좀 덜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주세요.
아, 그럼 1분 20초. 답 뭐야?
벌써 둘이 답이 다른데?
답 뭐였어?
둘 다 답이 아니면 어떡해?
약간 재외국민 문제급인데?
그니까.
수능을 너무 얕잡아 봤어.
저는 1번 했습니다.
음.
저는 3번 했습니다.
아, 정답 3번.
와! 그러니까 이해 안 되는 단어는 없는데요.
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문장이 계속 돌고 도는 느낌?
음,
간단하게 나는 밥을 먹으러 간다. 이거를 너무 세분화시켜서
막 세분화시켜서 막, 네.
음.
막 결론은 근데 똑같은 의미야. 그래서 저는 사실 내용 단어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파악하지 않고 그냥 흐름만 보고 약간 첫 번째 단락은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고 두
아,
저 그래서,
번째 단락은 그래서 결론이 있지만 이게 약간 박스에 있는 스틸 이게 하지만 약간 이런 뜻 아니야?
네. 전 그냥 여전히로 해석했는데요.
약간 여전히가 맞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약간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3번 했어요.
아, 전 2번 했는데.
음. 정답 2번.
오, 저 2번, 3번 헷갈렸어요.
1대1이에요.
아, 근데 너무 구차하다. 저 2번, 3번 헷갈렸어, 이거.
구차하다, 구차하다.
<laughs>
뭐 보니까 그냥 지금 피치에 대해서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그 앞문장만 읽어보니까 피치가 fixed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뒤에 보니까 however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반대 내용을 제시하고 있으니까 네? 그냥 2번을 했습니다. 왜 3번 하셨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3번 했어요.
<laughs> 같은 원리로 했는데.
<laughs> 저도 그런 원리로 3번 했는데요.
근데 이거는 저는 1번에 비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39번이 훨씬 낫지 않아요?
근데 이건 딱 이렇게 한 줄만 딱 비워놓으니까 그냥 앞뒤 내용이 눈에 확 들어와요.
아, 근데 뭔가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더 못 풀 것 같아.
마음이
아, 근데 이번에 또 틀리면 어떡해.
먼저 말해봐요.
5번이요.
5번이요? 어떤 하셨어요?
전 1번 했는데.
1번이요? 잠시만.
둘 다 오답인가요?
둘 다 오답인가요?
잠시만요.
진짜.
답은 2번.
어, 근데 저는 약간 5번이라고 확신을 했거든요.
어떻게 2번이에요?
뒤에 The philosophy of science seek to avoid crude scientism and get a balanced view 라고 해서 이게 완전 반대되는 의미가 앞 문장에 나올 줄 알고.
전 당연히 1번 아니면 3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Science만이 진실된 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냥 요 뒤에서는 막 그러면 non-scientific approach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나오길래 당연히 그게 뭐 문제다 아니면 뭐 지금 약간 이렇게 controversy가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줄 알아서 당연히 1번, 3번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2번이 나올 줄은 진짜
음.
저도 2번은 그냥 제꼈어요.
어떻게.
Account가 약간
근데
아, account가 중요성이래요.
다루다 아니에요? 중요성이요?
네, 그래서 account를 빈칸에 넣으면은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된대요.
아.
이해 못했지만 그냥 이해한 척 할게요.
뭐, 네.
어.
<laughs>
그냥 막 영어로 말할 때는 막 단어를 바꿔서 써도 말이 통하잖아요. 근데 이런 수능 영어에서는 딱 정해진 답을 해놓고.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능 영어는
네.
음,
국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건 저도 약간 읽다 보니 그런 거.
진짜.
음,
약간 이게 그냥 국어 문제를 그냥 영어로 <laughs> 번역기 돌려놓은 것 같아.
맞아요, 맞아. 국어도 못 하시나요?
저 국어는 잘해요.
근데 왜 그러세요?
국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요령도 그만큼 중요한 시험인 것 같아요. 약간
음,
음.
국어도 저희가 비문학 푸는 방법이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그것처럼 영어 저랑 안 맞아요.
나 그럼 지금 세 문제 중에서 두 개 틀린 건데?
이거 맞으면 되지.
네?
이게 마지막 자존심입니다.
와, 씨. 아니, 근데 애들이 수능 영어 쉽다고 했는데.
2번.
4, 4번이요?
<laughs> 또 엇갈려.
정답 2번.
와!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네. 왜 입원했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 저는 왜 2번 했냐면 일단 Understanding of Contemporary Scientific Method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컨셉 이거를 가르친 지칭 하는 게 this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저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풀 때는 그렇게 생각했고 일단은 B 다음에 무조건 A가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전 A 다음에 B 온다 생각했는데.
어? 왜요? Discovery가 먼저 설명이 되고 그 다음에 discovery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some discoveries seem to entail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this entailed relating 이렇게 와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AB인 줄 알았어요.
너무 깊게 생각하셨네. 25점? 저 50점.
영어과인데.
원래 한
재외국민. <laughs> 저 영어과 아니에요, 오늘부터.
저희 영어 통번역 학부 말한 거 편집해주세요. 일단 제가 재외국민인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근데 재외국민 시험은 어렵긴 어려운데 꼬여있지가 않아요. 저는 약간 그런 거와는 많이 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약간 실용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제가 국제학교 다니면서 이런 영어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 선생님분들도 복잡한 이런 영어 별로 안 좋아하시고 교수님들도 심플한 문장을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딱 명확한.
잘했어요. 그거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푼 거니까.
<laughs> 우리 위로받고 있어.
전체 다 풀면은,
<laughs>
아니, 수능을 지금 전체 다 맞고 이것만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
전체 다 풀면 90점 넘을 수도 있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갑자기 봐서 이렇지 만약에 요령 터득하면 좀 잘할
네, 맞아요.
열심히 공부하고 보면은
거예요. 그쵸. 근데 수험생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것만 치는 게 아니라 몇 과목을 치는 거잖아요.
하루 종일 맞아.
저희는 근데 이것만 쳐도 지금 이런 영어를 저희가 대학교 와서 배우진 않거든요.
맞아요. 진짜 이거 아니에요.
이거 못 보셨더라 해도 영어 못하는 게 아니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맞아. 맞아.
뭘 풀다 눈이 빠질 것 같거든요.
실컷 공부를 해봤는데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 나오면 나는 당황해서 그냥 맞아요.
이건 언어가 아니, 이런 걸 배운다고 소통하고 뭐 글 쓰는데 아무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이 문제를 내신 분도 위대하다.
정시로 오신 분들은 아마 잘 푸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이미 약간 이런 걸 기술이라 해야 되나? 푸는 스킬을 다 터득하셨어요.
아, 근데 이런
일단 결론은 정시는 대단하다. 가 있어요?
모든 수험생분이 대단합니다, 그냥.
네, 수험생분들 다 대단하고요. 20학번 새내기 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몰라. 근데 나 좀 신경 없어. 나 이 정도로 틀릴 줄 몰랐다?
근데 너가 좀 못한 것 같긴 해.